130여년을 살아오면서 장로교의 정체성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사회 여론에 따라서 장로교의 정체성은 무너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두 번째로 최기학 총회량의 불법 행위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당 헌법 시행령 제36조 6항은 헌법에서 권한이 있는 총회 회의 중에는 헌법위원회에서 해석한 안건에 관하여 당사자나 해당 기관은 지체없이 시행하여야 하고, 초계 임원회는 즉시 질의한 기관에 통보하여야 하며, 통보하기 전에 만약 이기하실 때는 헌법위원회 재심의를 1차에 한해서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헌법위원회에서 명성토회 건에 관하여서 재심의를 마친 이후에는 이를 보류하거나 지연시킬 수는 없는 것인데 최기학 총회장은 헌법이 해석을 받을 수가 없다고 판단하고 수천에 걸쳐서 이를, 에, 이를 거부하고 103회기까지 지연하더니, 지연하면서 더니지연하 고리를 시키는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참고로 97차 97, 총회록에 의하면 총회 헌법위원회 지리한 답변서 요청권에 대하여는 총회 임원회는 헌법위원회에서 해석한 유권해석에 대하여 심의 요청은 할수 있으나 임원회에서 유권해석을 임의로 고려하거나 지연시킬 수는 없다로 되어 있습니다. 제97자 총회로 815페이지입니다. 그러므로 헌법 시행 규정 36조 6항은 국항으로 볼때 임원회가 법리부서의 유권 해석을 임의로 보류하거나 지연시키는 것은 직무유기로 직권 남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103회 임, 임형석 총회장님의 잘못입니다. 103회 총회는 회의 마지막 날 명성교의 재판에 대하여서 취소를 결의하였습니다. 총회 역사상 재판 판결을 결의로 취소시킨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번 103회 총회는 모든 불법이 모두 동원된 벽화점이라고 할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누구 하나 책임있는 대답을 보이는 사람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비난, 에, 에, 개인적으로 만나면 모두 자기 변명에 맞고 모르고 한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종대들은 총회가 결의를 했는데 무슨 문제냐고 억지를 쓴 사람도 있습니다. 목사도 장로도 모두 기본이 되어 있지를 않습니다. 그러니 교단 안에 이런 사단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헌법 시행규정은 지리로 해석을, 결의로 해석을 폐기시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규칙은 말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최기약 총회장으로부터 시작된 모든 불법 결의는 헌법 규정에 비추어 볼때 불법이었습니다. 결의로 교단 헌법을 집합는, 집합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부 반명성을 주장하는 총대들은 다수결로 법리부서의 결정을 폐기시키는 불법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윗물이 흐리다 보니 아랫물도 흐려졌습니다. 아랫물이 흐르다 보니 총대들의 판단력도 흐려져서 총에는 재판국의 판결을 취소하는 결의까지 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참도입니다 원심 판결이 없이 재심은 없습니다. 윗물이 흐렸기 때문에 아랫물이 흐려져 법리부서의 보고를 모두 삭제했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재판 판결까지 취소시켜 재, 재심까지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원심 없는 재심은 없습니다. 최기혁 총회장은 102회기에서 맑은 물을 흘려보냈어야 했는데 흐린 물을 흘려보내 103회기까지 이어졌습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은 법입니다. 이명석 총회장은 총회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다수 총대들에 의하여 불법으로 이끌려가고 만 것입니다. 그 다음 참고 입니다 임기가 남아있는 재판국 교체는 위법입니다. 총회는 2018년 9월 9일 제103회 총회에서 엄연히 임기가 남아있는 국원들을 여론에 떠밀려 결의로 교체하였습니다. 이것은 초급적인 현상이요. 인민재판 같은 일입니다. 그 이후 8명의 구관들은 엄청난 순환과 매도를 당하고 그들의 명예는 짓밟혔습니다. 그들의 죄가 무엇입니까? 재판 구관들은 총회의 공천으로 자기들에게 맡겨진 재판 구원의 일을 감당했을 뿐인데 왜 그들이 매도 당하고 교회 심의에도 어려움을 당하고 심지어는 사임까지 했다는 소식도 듣고 있습니다. 이런 억울한 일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제 총회장은 임기가 남아있는 대기 회의 재판관들을 위로하고 그 명예를 회복시키는 일에 앞장서셔야 됩니다. 남또참고입니다 헌법이 우선이냐 결의가 우선이냐 헌법 시행규정 제3조 적용범입니다 적용의 순서는 첫째로 총회헌법 다음으로 총회 시행규정 세 번째로 총의 규칙, 그다음 총의 결의, 노의 규칙, 정관 헌장 규정 등 명칭을 불문한다 과 산하 기관의 정관 당의 규칙, 정관 규정 등 명칭을 불문한다 등의 순서로 순서로 적용되며 상위 법규에 위반되면 무효이므로 개정하여야 하며 동급 법규 중에는 신법 우선의 원칙을 적용합니다. 헌법 어, 시행규정 부칙 제칠조입니다. 헌법이나 이 규정의 시행유보, 혈역정지 등은 헌법과 이 규정에 명시된 절차에 의한 조문의 신설이 없이는 총회의 결의나 법원의 판결 명령으로도 어찌할 수가 없습니다. 2007년 6월 28일 공포되던, 즉 헌법에서 명시된 규정대로 행한 것에 대하여는 총회의 결의나 법원의 판결 명령으로도 할수 없습니다. 결론입니다. 현재 진행 중에 있는 명성교회 재심, 재심은 불법입니다. 그러므로 재심은 당연히 기각 또는 각하 되어야 합니다. 2019년 7월 12일 전법률총회전 법리부서 모임 대표 조명수 이상과 같습니다. 이상, 스테이트먼트는 마쳤고요. 이제 혹 질문사항 있으면 좀 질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